안녕하십니까. 2021년 7월 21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 반등 나왔습니다. 반등 나왔고요. 반등도 적지 않게 나왔습니다. 그 전에 다우지수가 700포인트, 나스닥이 150포인트, S&P 500이 68포인트 하락한 거에 비해서 어제는 550포인트, 223포인트, 64포인트 정도 반등이 나왔고요. 그럼 우리가 여기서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우지수와 S&P 500에 비해서 나스닥 지수가 낙폭에 비해서도 되게 강한, 그러니까 그 전날의 낙폭을 한 번에 만회하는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. 즉 그런 이유는 우리가 이제 있었던 주요 기업들의 실적들, 그러니까 이 IBM이라든지 이제 이런 게 뭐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해서 좋은 실적들이 나왔다라는 것을 기반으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었고요. 다우지수랑 S&P 500은 좀 단순합니다. 아, 너무 많이 빠졌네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참 이상하죠. 제가 안내 드렸던 것처럼 뭐 미국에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은 계속 지금 차익 실현 명분으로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빠지는데 싶으면은 아직까지는 뭐 기타 다른 변수가 생기기 전까지는 그래도 시장이 상승 쪽으로 더 유리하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미국에서 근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슈가 계속 있긴 합니다. 그 신규 확진자 수의 83%가 델타 변이다. 그래서 지금 백신이 델타 변이를 제대로 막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다시 마스크 쓰고 조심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백악관의 또 몇몇 직원들이 또 바이러스도 다시 걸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올라왔어요. 그래가지고요, 지금부터는 이 델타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변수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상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중학교 수학 때 뭐 방정식이 있으면요, 우리가 이제 X, Y, Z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변수라고 하고, 그 X, Y, Z 앞에 있는 것들은 계수라고 하고, 그 뒤에 항상 뭐 플러스 몇, 마이너스 몇 이렇게 붙는 건 상수잖아요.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항상 우리 증시에서 마이너스 1, 뭐 마이너스 2 이렇게 뭐 항상 적용이 되는 거지, 이게 막 중간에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하진 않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다른 뭐 소식이 나오면은 다시 뭐 플러스 1, 플러스 2 해가지고 이 상수를 상수를 시켜줄 수 있겠죠. 이제 그런 흐름으로 보면 되겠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은 오전장 반등 이후 흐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는요. 어제 우리나라가 좀 많이 빠졌다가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빠졌다가 오후장에 반등 나타났죠. 낙폭 축소하고, 그 다음에 새벽에 야간 선물에서 0.3 추가 상승 나오고 환율도 이런 내려왔는데, 일단 미국에서 올라왔으니까 뭐 반등 나오겠습니다만, 환율이 또 1150원 아래에서 좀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뭐 대형주 중심으로 외국인 수급까지 나올 수 있겠다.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고요. 사실 오전장 좋고 오후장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. 요즘 증시가 그래요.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거는 이렇게 반등 나올 때 나오는 이 거래 대금이 많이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, 어느 업종에서 나오고, 어제 뭐 전체적인 업종이 조금씩 다 빠졌는데 오늘 뭐 조금씩 다 올라가는 뭐 이런 흐름들이만 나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체크는 저도 할 거고요. 또 오후에 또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 이따 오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